어제로 삼백십칠 일이고 오늘은 삼백십팔 일입니다. 삼백십칠 일 동안 대한민국 정부, 검찰, 경찰 무슨 짓을 했습니까? 진상을 규명하고 책임자 처벌하고 그리고 재발 방지를 위한 그런 대책을 세워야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진상규명 책임자 처벌 하나도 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는 가족들과 대책위가 살인미수로 고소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놀았습니다. 직무유기한 겁니다. 그리고 지난번 국회 청문회에서도 보셨겠지만 각종 진상규명을 필요한 자료들 모두 다 은폐하고 국회조차도 제출하지 않는 그런 만행을 저질러 왔습니다. 그러다가 어제 그제 이상하고도 요상한 실로 역사상 유례가 없는 그런 짓거리들이 벌어졌습니다. 돌아가시기도 전에 경찰력을 병원 안으로 밀어넣어가지고 출입구마다 똘똘말이 했습니다. 말이 됩니까? 돌아가시지도 않았는데. 그 다음 돌아가시자마자 경찰 동원해가지고 이 앞에 원천봉쇄했습니다. 조문도 막고 통행도 방해하는 초법적인 그런 조치를 취했습니다. 항의를 하니까 장례식장에서 시설보호 요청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장례식장에서는 시설보호 요청한 적 없다는 언론 보도도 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국가기관이 이래도 되는 겁니까?
그러면 이거 오비에스 다, 다 열어주시겠어요?
그래가지고 어제 검시를 했습니다.
여보세요? 예?
변호사 세 분, 의사 다섯 분, 그리고 국회의원 세 분, 대책에서 또 세 사람 입회를 했습니다. 검시 검안 과정에서 대략 확인될 거 거의 다 확인됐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유족들이 부검을 원하지 않는다, 하면 안 된다라고 확실하게 의사 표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의학적으로도 사인이 분명하게 확인됐음에도 불구하고, 법률적으로도 강제부검, 사인이 불분명할 때만 강제부검을 하는 겁니다. 사인이 명백할 때는 부검 안 하는 겁니다. 그런데도 푸덕푸덕 부검영장 청구했죠.
네, 그리고 에스비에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법원에서 필요 없다.
네, 엠비씨, 에스비에스, 엠비엔, 와이티엔,
기각됐습니다. 그럼 그걸 끝나야죠.
와이티엔.
근데 국민적 상식에도 어긋나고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야? 예, 지금 라이브.
사례에도 어긋나고 인간의 도리에도 어긋나게
들어가고 있는 거야? 지금 열었으니까 들어보고.
막장 정치를 강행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또 부검영장 재청구하겠다고 제가 그 길을 의심했습니다. 세상에 이럴 수가 있느냐? 분노를 금하지, 금할 수가 없습니다. 도저히 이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책임자 처벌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해서 저 검찰 삼백십칠 일 동안 직무유기하다가 부검하겠다고 덤비드는 저 파렴치한 검찰 믿고 있을 수 없다. 특별검사 임명해서 진상규명하고 책임자 처벌하고 다시는 국가폭력에 의한 희생자가 생기지 않도록 조치를 만들어야 됩니다. 바로 가장 핵심적인 것은 살인물대포 추방입니다. 국가폭력 근절과 살인물대포 추방을 위한 국민운동이 일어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검과 살인물대포 추방을 위한 국민운동에 함께 나섭시다. 감사합니다.
아니, 전화해가지고 지금 다 얘기했고 지금 엠비에스 선배 지금
다음은 사일육 가족협의회를 대표해서 임경빈 어머니 전인숙 대협분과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이거 지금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 학년 사 반 임경빈 엄마 전인숙입니다. 경찰청장님, 좀 제발 좀 귀를 기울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의사들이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무슨 부검을 해가지고 검사가 더 필요하십니까? 당신들은 살인자가 확실합니다. 반드시 지금은 어, 진심 어린 사과를 해달라고 저희가 얘기를 했지만 이제는 사과 갖고는 그걸로 끝이 아니에요. 반드시 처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가족들이 얼마나 힘들게 하고 있는지 충분히 알고 계시잖아요. 끝까지 처벌 받을 때까지 저희 함께 할 것이고요. 그리고 어, 지금 이곳에 모여 계신 기자님들 그리고 방송사 정말 저희 이 년 육 개월이 넘었습니다. 세월호 참사. 처음부터 지금까지 누누이 저희는 끝까지 외치고 있는데요. 제발 제대로 된 방송 내보내주십시오. 세월호 참사 겪으면서 저희 가족들 떨어지게 만들고 저희 주위 분들 떨어지게 만든 거 다 방송사잖아요. 그렇죠? 제대로 된 언론, 제대로 된 그 말을 내보내주셔서 지금 그 오해가 없는 이런 방송을 제대로, 제대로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어려움을 우리 지금 백남기 어르신 가족분들도 똑같이 겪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처음에 세월호 참사 겪으면서 저희가 저희 아이들 이렇게 보냈지만 우리 어르신 보내면서 방송 취재 저 뒤에서 보면서도 이게 제이의 세월호 참사인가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정말 너무 하시더라고요. 제발 제대로 된 언론 이거 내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믿을 수 있는, 그리고 저러, 저희가 알아야 될 권리를 제발 제대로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백남기 대책위 대표자 회의가 결정한 어, 향후 사업 계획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백남기 대책위의 공식 명칭은 생명과 평화의 일꾼 백남기 농민의 쾌유와 국가폭력 규탄 범국민대책위원회였습니다. 이 명칭을 백남기 농민 국가폭력 진상규명 책임자, 책임, 책임자 처벌 및 살인정권 규탄 투쟁본부로 전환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리고 구월 이십구일 열한 시, 열한 시에 비상시국선언 및 각계 기자회견을 개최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어, 법조, 학계, 문화 등 각계 릴레이 기자회견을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국회 청문회 청원 서명에 십사만 명의 시민이 참여하여 청문회가 열렸듯이 특, 특검 도입을 위한 범국민 서명운동을 전개할 것입니다. 그리고 각 지역에, 서울을 비롯한 각 지역에 시민 분향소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시월 일일 범국민대회를 대학로, 대학로에서 개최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촛불은 이곳에서 오후 일곱 시 매일 촛불이 열릴 것입니다. 말씀드린 다시, 다섯 가지의 어, 사업 계획을 중심으로 당분간 이 투쟁본부가 활동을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종합하여 한국여성단체연합 김금옥, 김금옥 대표님께서
바로 렉 누르라 그래.
방금 말씀, 말씀드린 사업 계획을 포함하여 이 투쟁본부의 활동 전반의 계획을 담은 기자회견문을 한국여성단체연합 김금옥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아, 아. 예. 우리는 길을 가다가 어깨만 부딪혀도 사과를 하는 그런 국민들이 위임한 권력의 이름으로 이토록 잔인한 행태를 하는 그런 정권이 지구상 어디에 있단 말입니까? 농업을 살리고 그리고 식량 주권을 위해서 푸른 밀밭을 가꾸며 생명과 평화를 일궈왔던 백남기 농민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제발 우리 이곳에 있는 언론과 방송이 이번에는 제대로 된 그 역할을 하기를 간곡하게 호소드리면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박근혜 정권이 백남기 농민을 죽였다. 불통정권, 독재 정권이 국민을 죽인 것이다. 어제는 백남기 농민이 지난 십일월 십사일 민중 총궐기대회 당시 경찰의 물대포에 의해 쓰러지신 지 삼백십칠 일째 되는 날이었다. 살아생전 가족들과 가톨릭 성지순례를 함께 가자고 약속한 백남기 농민의 칠십 번째 생일날 버티고 버텨왔던 마지막 이승과의 인연을 결국 끊어지고 말았다. 고인이 쓰러진 이후 삼백십칠 일간 이루어진 것은 아무것도 없다. 진상규명도, 대통령 사과도, 책임자 처벌, 그 어느 것도 살인정권 박근혜 정권이 자행하고 있는 이러한 패륜무도한 행위는 가족과 대책위로 하여금 장례 진행을 불가능하게 만들고 있다. 이대로는 고인의 영혼이 이승을 떠날 수 없으며 우리도 고인을 결코 보낼 수 없다. 검찰의 후한무치한 행태 역시 우리가 장례를 치를 수 없도록 만들고 있다. 증거가 너무나 명백해 한두 달이면 끝날 문제를 두고 이 검찰은 무려 십 개월째 조사 중이라는 말만 반복하며 사실상 수사를 회피해왔다. 이렇게 조사를 안 하려 몸부림치던 경찰이, 검찰이 고인이 위독해지자 있는 증거는 놔둔 채 득달같이 달려들어 감히 부검을 운운하며 병원에 대규모 경찰 병력을 동원해 시신을 탈취하려 시도하였다. 이 나라 최고의 엘리트들이라 자부하는 자들이 벌이는 이런 추락하고 패륜무도한 행각에 국민은 치를 떨고 있다. 이러한 검찰의 몰상식한 행태에 법원조차 질려버렸던지 청구된 부검영장은 기각되고야 말았다.
그러나 검찰은 반성은커녕 영장을 재청구하겠다고 날뛰고 있다. 부검은 불필요하다. 이번 사건에서 경찰은 현행범이다. 이를 증명하는 수많은 영상 증거가 넘쳐나고 입원 기간의 진료 기록, 심지어 어제 검찰까지 입회한 검시 결과도 이를 보여주었다. 사인이 명백한데 현행범을 잡는데 왜 부검이 필요한가? 이는 부검을 통해 사인을 바꿔 책임을 모면하려는 추악한 시도에 불과하며 유가족과 대책위는 이러한 시도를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백남기 농민께서 결국 운명하심에 따라 우리는 생명과 평화의 일꾼 백남기 농민의 쾌유와 국가폭력 규탄 범국민대책위원회를 백남기 농민 국가폭력에 대한 진상규명, 책임자 처벌, 살인정권 규탄 투쟁본부로 전환하고 아직 이루어지지 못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위한 투쟁을 지속할 것이다. 당면하여 우리는 빈소에 결집하여 검찰의 시신 탈취 시도를 저지할 것이며 매월 오후 일곱 시 장례식 앞에서 백남기 농민 국가폭력 진상규명, 책임자 처벌, 살인정권 규탄 촛불 집회를 개최한다. 우리는 또한 특검 실시를 요구하는 서명운동을 전개할 것이며 시월 일일 살인정권 박근혜 정권을 규탄하고 책임자 처벌을 요구하는 범국민대회를 개최할 것이다. 우리는 또한 전국 주요 지역에 분향소를 설치하여 국민의 추모 열기를 모을 것이다. 그리고 이러한 국민의 분노를 모아 십일월, 십이월 민중 총궐기로 이어갈 것이다. 박근혜 정권은 더 늦기 전에 더 이상의 파렴치한 막장 행태를 중단하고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에 나서야 할 것이다. 우리는 아직 이승을 떠나지 못한 고인과 함께 분노한 국민과 함께 반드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관철해내고야 말 것이다. 살인정권, 박근혜 정권 규탄한다. 내가 바로 백남기다. 우리가 바로 백남기다. 국가폭력 책임자를 처벌하라. 이천십육 구월 이십육일 참가자 일동.
오늘 기자회견문에서 밝힌 어, 여러 내용들을 모아서 어, 구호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살인정권, 박근혜 정권 즉각 물러나라! 국가폭력 책임자를 처벌하라!
그동안 백남기 대책위가 국민들을 향해서 많은 제안을 드렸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국회 청문회 청원 서명에는 십사만 명의 국민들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이 백남기 대책위가 백남기 농민 국가폭력 진상규명 책임자 처벌 및 살인정권 규탄 투쟁본부로 전환하고 처음으로 대국민 행동 제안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백남기 대책위 공동 대표이시기도 하셨고 어, 전농 의장님, 전농 의장님이신 김영호 의장님 모시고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국민 행동 제안. 어, 첫 번째, 백남기 농민이 안치될 서울대병원 장례식장으로 조문을 최대한 조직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서울대병원까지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 지역과 현장에서 분향소를 마련하고 조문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추모 현수막 게첨과 추모 리본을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시월 일일 세 시 대학로에서 진행되는 백남기 농민 국가폭력 살인정권 규탄 범국민대회 총력 집결해 주십시오. 네 번째, 장례식장에서 매일 저녁 일곱 시 추모 촛불 집, 예, 촛불을 진행합니다. 많은 참석 바랍니다. 네 번, 다섯 번째, 국민 모금을 진행합니다. 계좌번호 농협 공이삼 공일 사구일 일이일 예금주 한국가톨릭농민회. 여섯 번째, 진상규명하고 책임자 처벌 재발 방지 대책을 세울 때까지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투쟁본, 투쟁본부가 이렇게 제안드린 여러 가지 활동들과 함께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서 밝힌 활동들을 적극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저희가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해서 해나갈 것입니다. 연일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조문하고 계십니다. 여기 계신 많은 시민들을 비롯해서 오늘은 정치권에서 많은 분들이 다녀가셨습니다. 국민의, 국민의당 박지원 대표, 안철수 전 대표를 비롯해서 많은 정치인들이 다녀가셨고요. 또 더불어민주당 어, 당대표, 원내대표 등 어, 많은 의원들도 곧 다녀가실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천주교 주교회의 정의평화위원회 유흥식 주교님도 어, 곧 어, 조문할 예정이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어, 조문 관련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오늘 기자회견에서 밝힌 여러 가지 어, 계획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오늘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자, 아, 죄송합니다. 혹시 오늘 어, 밝힌 내용에 대해서 질문 있으시면 마지막으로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없으시면 이것으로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